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특정 뉴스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이거는 네이버가 좀 심각하고 카카오는 제한적이긴 한데, 근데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그렇게까지 문제될 게 있기나 싶긴 하거든요. 정확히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하락을 만든 뉴스는 이겁니다. 현재 애플이 유럽에서 반독점법 때문에 소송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요 반독점을 회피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증거를 내놓으려고 할 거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포인트로 올라오고 있는 게 검색 시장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떤 걸 증거로 제시를 했다? 우리의 사파리 봐라. 보면 알겠지만 점유율이 꾸준하게 떨어지고 있다. 왜? 오픈 AI 같은 AI 검색에 밀려가지고 이쪽 사람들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우리는 요거 반독점 아니다라는 걸 증거로 애플이 딱 하고 내놓게 된 겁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까지 있네. 이쪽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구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치명적인 타격을 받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검색 쪽으로 엮여 있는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같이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거고, 이게 현재의 음봉으로까지 연결이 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구글만큼 뭐 피해를 입는 거 당장의 걱정이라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근데 이게 좀 제한적일 수도 있다라고 여기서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자면, 오케이, AI 검색이 떠오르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국 시장에서 검색 시장 많이 밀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음을 쪼개가지고 그냥 카카오에 집중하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이 또한 지나가리 하면서 지금 오히려 AI 쪽의 기술력을 가지고 와서 자체 플랫폼을 발전시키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잘하면 네이버 따라갈 수 있을 것이다. 카카오는 요게 보여지게 될 것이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구글에게 검색을 엄청나게 많이 뺏겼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이버의 점유율이 어느 정도 유지되는 이유는 뭡니까? 그냥 쓰던 사람은 그것만 쓰는 거예요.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 굳이 구글까지 뭐 AI 챗봇 요런 데까지 번거롭게 갈 일이 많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차피 빠져나간 사람들 위주에서 그냥 이동만 있을 뿐이지 네이버 쓰던 사람은 계속 쓸 가능성 높다. 현재 자리에 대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도 AI 쪽 되게 많이 발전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성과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요걸 어느 정도 대체를 하면 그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정말 큰 문제였다면 오늘 정도의 하락으로 끝나진 않았을 겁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시적 충격에 끝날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여기는 이해를 해나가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게 반등을 만들어주게 될 것인가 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시장 일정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어떤 얘기가 들려오고 있다. 트럼프의 관세 여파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 하잖아요. 근데 관세 관련해가지고 첫 번째 협상 결과를 오늘 저녁인가요? 내일 아침쯤에 요거 발표하겠다라고 트럼프가 예고했습니다. 그럼 이거 나오는 성과에 맞춰가지고 중국 협상까지 잘 된다면은 그러면 미국 경기 둔화되는 거 조금 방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 순간 인플레 완화에다가 경기 어느 정도 그냥 둔화되는 정도, 그럼 금리 인하 진행이 될 거고 돈 풀리면 여기서 최고의 퍼포먼스 나오게 될 것이다. 근데 중국 잘 안 되지 않겠냐? 지금 강대강이지 않냐라고 할 텐데 미국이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어떤 걸로? AI 반도체 판매 중단 요거 해지. 러브콜 제일 센 거. 내밀 수 있는 것 중에 중국이 가장 원하는 거 이렇게 내놨습니다. 근데 만약에 미국이 이렇게까지 했음에도 중국이 no를 외치게 되면은 그땐 진짜 미국이 완전히 돌아설 수 있기 때문에 중국도 이걸 안다면은 어느 정도 호응을 해줄 가능성은 있어가지고 이번 주 토요일 나름 기대를 해봐도 좋다. 요거 잘 되는 것에 따라서 다음 것들이 요렇게 진행이 될 수 있다. 요거 꼭 인지를 하시면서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지금 6월 FOMC 금리 인하 확률 어떻게 되고 있다? 80%까지 갔던 게 지금 30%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이게 다시 반등할 수 있는지 여기에 포커스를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런 하이라이트는 언제 이제 마침표가 딱 찍어지게 될 것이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다음 주에 경기지표 발표되고 금요일쯤에 파월 의장이 연설합니다. 향후 경기 방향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래서 요것만 잘 세팅이 되면 그때 이제 피크로 제일 좋은 내용이 딱 하고 등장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은 집중을 한번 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네요. 하요? 지금 최악은 이런 식으로 지나가고 있다 정도로 지금 인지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수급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보도록 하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오늘 매도가 많긴 해요. 그래도 외국인 기관 컴백하면 우려할 건 없을 거고, 카카오 역시 마찬가지의 관점으로 한번 보시면 됩니다. 했을 때 지지라인은 어디가 중요하냐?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래에 있는 241선 위에서 버티기만 한다면, 여기서 왔다 갔다만 한다면 이거 우려될 건 없을 것이고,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61선 맞고 떨어졌잖아요. 제가 계속 여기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결국 돌파 못했네요. 그럼 다음번에 이렇게 내려왔을 때 돌파 성공하면 그때 이러한 식의 추세의 전환이 시작이 될 것이다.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갈 것이냐? 박스권 상단. 그리고 여기마저 돌파하면 오랜 시간 동안 힘 모았던 구간 뚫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쭉 치고 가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그냥 저점은 여기 수렴 구간 이탈만 안 하면 문제될 거 없을 것이고, 그리고 나서 올라갔을 때에는 여기 위쪽 부분 여기까지 가되 돌파 이후 자리가 잡히게 된다면 이때부터 발산, 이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카카오가 조금 더 이 상황에서 많이 갈 수 있는 이유는 뭐다?
네이버는 박스를 통해서 워낙 많이 왔다 갔다 하긴 했지만 카카오는 주구장창 떨어지기만 했거든요, 고점이. 그런 상황에서 반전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세게 나올 수 있다는 건 기억을 해두시는 것도 되게 좀 매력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네카오 쭉 봤는데 이걸 글로 쓰며 영상 마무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어떤 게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 요건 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당장에 큰 여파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게 일시적으로 지나간 상황에서 트럼프의 관세 관련 이야기가 잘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그러면 이번 주 토요일 중국 쪽과 다음 주 경기지표 발표, 그리고 파월의 발언 요까지 해가지고 향후 미래 방향이 훅 하고 잡히게 될 것이다. 요때 나오는 내용에 맞춰서 이렇게 반전 나올 수 있다는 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금리 인하 어떻게 될지 보고, 지금은 7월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6월 기대감 높아지게 된다면 이게 정말 큰 호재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급은 외국인 기관 돌아올 때까지 좀 버텨야 되고, 그렇다라고 했을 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241선, 카카오는 그냥 수렴 이탈 없으면 되고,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 올라갔을 때 61선, 카카오는 수렴 이후에 발산 구간 위쪽에 있는 점점 떨어지는 고점 돌파하면 그때 이제 터지게 된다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봤는데 어떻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